안녕하세요.
똥손으로 일상을 그려내는
드로잉 로그 시간입니다.
<laughs> 문제가 나타납니다. 뭐냐 하면 바로 이런 문제예요. 하얗게 가장자리가 일어나요. 이것은 왜 그러냐면 여기 보면 우리가 선을 그릴 때 사실은 기억하세요? 여기 보면 anti-aliasing이라는 방식으로 칠했기 때문이에요. anti-aliasing은 선이나 색을 바르거나 할 적에 이 가장자리가 이상하게 깨진 것처럼 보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라진 것처럼 하기 위해서 칠하는 순간 원래 있던 곳과 내가 칠하는 것 사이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부드러운 색의 변화를 입혀주는 기능이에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자연스럽거든요. 반면에 내가 원하는 색을 anti-aliasing 없이 그냥 칠하면 이렇게 보여요. 두 개를 비교해 볼까요? 완전히 계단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계단 현상이 생기면 나중에 선을 그렸을 때 되게 부자연스럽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선을 그릴 때는 항상 anti-aliasing을 기본적으로 하고 그리는 거예요. 그런데 anti-aliasing의 문제는 버켓 도구로 칠을 했을 때, 버켓 도구로 원하는 색을 칠했을 때 그 색이 쭉 흰색을 칠해 나가다가 여기에서 회색들의 계단들을 만나면, 자, 회색들의 계단들을 만나면 내가 칠하려고 하는 흰색이 아니네 라고 하면서 거기서 이제 서서히 멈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진하게 되어 있는 회색들은 이 색이 침범하지 못하고 이렇게 남아버려요. 연한 회색은 약간 침범해서, 왜냐하면 anti-aliasing이니까 살짝 먹어 들어가지만 이렇게 먹히지 않아서 테두리가 남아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대표적인 쉬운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그것은 확장이라는 기능이에요. 확장이라는 기능은 내가 색을 칠할 때 내가 칠한 곳과 똑같은 색까지 막 번져나가지만 뭔가 다른 색을 만나요. 여기서 연한 회색, 조금 더 진한 회색, 완전 진한 회색 이런 걸 만날 때 도대체 나는 여기서 어느 색깔까지 색을 먹이고 또는 어느 색깔까지 멈출까를 정하는데, 이때 확장을 넓혀주면 내가 원래 멈췄던 곳보다 조금 더 진행해 나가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자, 다시 확장이 0일 때는 여기서 멈춘 색깔들이 확장을 2 하면 이만큼 먹어 들어가요. 만약에 확장이 10이다. 10 너무한가? 이러면 이 색을 칠했을 때 이렇게 돼버려요.
아예 테두리를 다 먹고 들어가죠. 그래서 어느 정도 먹고 들어가게 할지를 결정해서 칠을 해야 되는데, 이때 1로 할지 2로 할지 3으로 할지는 정해진 법칙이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선의 굵기가 다르고 그림의 크기가 다르거든요. 저의 경우는 이렇게 작게 그리니까 이 정도만 해도 제법 먹어 들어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런데 이 그림을 그릴 때 크게 그리고 선을 두껍게 하신 분들은 이게 2거나 3으로 해도 별로 표시가 안 날 거예요. 그런데 선이 가늘고 크기가 작으면 1이냐 2냐 3이냐에 따라서 이 윤곽선이 점점점 먹혀 들어가서 가늘어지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정도로 해서 자기에게 맞는 정도를 지정해서 칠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젠 피부색까지 한번 해볼까요? 자, 피부색은 주황색에서 색상을 주황색으로 선택하고 그 다음에 가장 윗줄을 해서 선택하는 게 쉬울 거예요. 그래서 주황색 선택, 그리고 명도는 가장 높은 라인, 그리고 왼쪽은 흰색이고 제일 오른쪽 끝은 바로 이 색, 내가 선택한 이 색상의 가장 그 진한 순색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 중에 어디쯤에서 멈춰서 색을 정해야 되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4분의 1, 왼쪽 오른쪽을 4등분 했을 때 4분의 1 위치쯤, 여기쯤 정해서 양동이로 칠해보세요. 이 정도가 어떤지 보고, 나는 이 정도보다 더 어두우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취소하고 더 어두운 색을 칠하면 돼요. 왜 취소해야 되냐 하면, 취소하지 않고 계속 입히고 또 입히면 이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이에요. 계속 색이 확장되어 나가서 검게 그렸던 선을 점점 파들어가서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색을 칠할 때 잘못 칠했으면 꼭 취소하고 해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내가 그리는 그림이 여자아이다 또는 피부가 굉장히 뽀얀 아기다 라고 하면 점점점 더 왼쪽으로 가겠죠. 더 왼쪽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더 왼쪽. 그리고 내가 칠하고자 하는 아이가 여자아이인데 피부가 좀 분홍분홍한 느낌이다 라고 하면 색상부터 조금 더 빨강 쪽으로 가야 돼요. 조금 더 빨강. 그러면 더 분홍분홍한 색깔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분홍분홍한 색으로 할지 결정해서 칠해주면 됩니다. 이대로 끝내기가 아쉬워서 팁으로 틈 닫기를 알려드릴까 해요. 틈 닫기는 뭐냐 하면 아까 이렇게 틈이 있을 때 틈을 메꾸는 걸 이야기를 했는데, 틈 닫기의 경우에는 이 틈을 자동적으로 메꿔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여기 두 칸에 한번 칠을 해볼게요. 이만큼 뚫려 있고 이만큼 뚫려 있으니까 여기를 칠해도 바깥으로 빠져나갈 거고 여기를 칠해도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틈 닫기를 알맞게 이용하면, 조금 숫자를 높여주면 이 정도 숫자에서 지정한 정도의 틈은 그냥 닫힌 걸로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칠하면 거기서 막혀요. 근데 큰 틈은 또 안 되겠죠. 조금 큰 틈은 또 조금 숫자를 높여서 해주면 이 정도 틈도 닫아준다 라고 할 수 있어요. 틈 닫기를 잘만 이용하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생각해보면 틈 닫기를 항상 가장 높은 수치 5 이렇게 해주면 생각하겠지만 틈 닫기가 항상 좋은 거 아니에요.
되지 않을까 생각하겠.
그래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이 할아버지한테 이 피부색을 칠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스포이드로 피부색을 찍어서 바뀐 거 확인한 후에 피부 구역에다가 눌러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돼요. 왜 그러냐면 틈 닫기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들은 틈이라고 생각하고 거기를 자동으로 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칠이 안 됐네. 또 누르고, 또 칠이 안 됐네. 또 누르고, 안 됐네. 또 누르고, 이렇게 여러 번 눌러야지만 칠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몹시 불편하답니다. 그래서 틈 닫기는 항상 틈 닫기를 선택하지 않는다. 그리고 필요할 때에 틈 닫기를 이용해서 칠해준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틈 닫기를 무효로 한 상태로 한번 칠해볼게요. 한 번에 칠해졌죠? 그렇죠. <laughs> 자, 틈 닫기의 팁까지 안내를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무 말이나. 그냥 아무 말이나.